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학입니다. 교과서 연필을 준비하고 시청해주세요. 4단원 약분과 통분, 오늘은 4차시 분모가 같은 분수로 나타내어 볼까요? 입니다. 교과서는 72쪽, 73쪽을 펼쳐주시면 됩니다. 실제 수업 시간보다 짧게 만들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문제를 읽어주면 일시정지를 눌러서 실제로 풀어본 후 답을 한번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배운 문제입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분모가 같은 분수로 나타내어 봅시다. 오늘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약분을 통해서 기약분수로 만드는 걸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6가지의 분수를 들고 왔는데요. 한번 지금 일시정지를 눌러서 각각의 분수를 기약분수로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다들 만들어 보았나요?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6분의 12입니다. 12 같은 경우는 12 곱하기 1, 36은 12 곱하기 3이니까 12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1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고요. 밑에 18분의 9 같은 경우는 9 곱하기 1은 9, 9 곱하기 2는 18이니까 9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다음은 18분의 15입니다. 이거는 3 곱하기 5는 15, 3 곱하기 6은 18이다 라고 해서 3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5, 그 다음 3으로 나누면 6이 되어서 6분의 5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네요. 다음은 81분의 54입니다. 이거는 선생님이 보니까 9로 나눠주면 일단은 괜찮을 것 같아요. 9 곱하기 6은 54니까 9로 나눠주면 6, 그 다음 9 곱하기 9가 81이니까 9가 되었네요. 그런데 9분의 6은 기약분수일까요? 아니죠. 6과 9는 공약수가 1뿐인 분수가 아니기 때문에 기약분수는 아니에요. 그래서 한 번 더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3으로 나눠볼게요. 3 곱하기 2는 6이다. 그러니까 3으로 나눠서 2. 그 다음 3 곱하기 3은 9다 라고 해서 3으로 나누면 3이 남겠죠. 그럼 이번에는 3분의 2 라는 분수가 나오는데 3과 2는 공약수가 1뿐이기 때문에 기약분수다 라고 해서 3분의 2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 다음 34분의 17입니다.
17 곱하기 1은 17, 그 다음 17 곱하기 2는 34이기 때문에 17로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2분의 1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음 95분의 19입니다. 19 곱하기 1은 19, 19 곱하기 5는 95다 해서 19로 나눠보면은 5분의 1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었네요. 교과서 72쪽의 1번 문제입니다. 크기가 같은 텃밭을 세 모둠에게 각각 나누어 주었다고 하네요. 준기네 모둠은요, 텃밭의 3분의 1만큼, 연수네 모둠은 텃밭의 3분의 2만큼, 슬기네 모둠은 텃밭의 4분의 3만큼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고구마 심은 텃밭이 가장 넓은 모둠을 알아봐야 되는데 우리는 크기가 같은 텃밭을 나눠줬다라는 것, 준기는 3분의 1, 연수는 3분의 2, 슬기는 4분의 3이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거는요, 가장 넓은 모둠이 누구네 모둠일까라는 거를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준기네 모둠과 연수네 모둠 중에서 고구마를 심은 텃밭이 더 넓은 모둠은 어느 모둠인가요? 분모가 같은 분수는 분자의 크기로 비교하면 됐었죠. 준기는 3분의 1이었고 연수는 3분의 2였기 때문에 3분의 1, 3분의 2를 비교하면 분자가 더 큰 연수네 모둠이 더 넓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네요. 이번에는 연수네 모둠과 슬기네 모둠 중 고구마를 심은 텃밭이 더 넓은 모둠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잘 보면요, 슬기네 모둠이 조금 더 넓다 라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요만큼이랑 요만큼이니까 뭔가 슬기가 조금 더 넓을 것 같기는 한데 확신은 없는 거기 때문에 좀 다른 방법으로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과연 어떤 방법으로 알아보면 되느냐 생각을 해보니 3분의 2와 4분의 3 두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서 알아보면 될 것 같은데 우리는 분모가 같은 친구들은 분자의 크기를 비교해서 분수의 크기를 알아볼 수 있다라는 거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분모의 크기가 다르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두 분모의 크기를 같게 만들어주고 분자의 크기를 비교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요, 분모가 다른 두 친구들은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방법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3분의 2와 4분의 3, 이 친구들과 각각 크기가 같은 분수를 분모가 작은 분수부터 차례로 6개씩 한번 써볼 건데요.
크기가 같은 분수를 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 분모와 분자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줘서 구한다 라는 거를 우리가 배웠었죠. 그래서 여기 3분의 1을 6분의 4로 만드는 방법은 분모와 분자에 곱하기 2를 해줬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곱하기 3을 해줘서 9분의 6을 구할 수가 있었고요. 다음 곱하기 4를 해주면 12분의 8, 그 다음 곱하기 5를 해주면 15분의 10, 그 다음 곱하기 6을 해주면 18분의 12, 이번에는 곱하기 7을 해주면은 21분의 14, 곱하기 8을 해주면 24분의 16, 이렇게 6가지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똑같아요. 4분의 3도 분모가 작은 수부터 크기가 같은 분수를 더 가야 되기 때문에 곱하기 2한 친구들부터 곱하기 8한 친구들까지 순서대로 구해보면 됩니다. 그러면 12분의 9, 그 다음 16분의 12, 20분의 15, 24분의 18, 28분의 21, 32분의 24라는 걸 구할 수가 있었네요. 크기가 같은 분수들 중에서 분모가 같은 분수끼리 짝지어보고 분모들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선생님이랑 같이 구했었던 3분의 2 그리고 4분의 3 친구들과 크기가 같은 분수들 중에서 분모가 같은 친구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12분의 8 그리고 12분의 9를 찾을 수가 있었고요. 또 24분의 16과 24분의 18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3분의 2랑 12분의 8, 그 다음 24분의 16 얘네가 크기가 같았는데 12분의 8 같은 경우는 3분의 2에다가 각각 분모와 분자에 곱하기 4를 해줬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 3분의 1을 24분의 16으로 만들려면은 분모와 분자에 곱하기 8을 해줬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4분의 3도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3을 12분의 9 그리고 24분의 18로 만들려면 12분의 9부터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각각 분모와 분자에 곱하기 3을 해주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 24분의 18 같은 경우는 분모와 분자에 곱하기 6을 해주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네요. 그러면 분모들에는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과 4 였었던 분모가 12와 12, 그 다음 24와 24로 변화를 했어요. 즉, 3과 4의 공배수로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알 수가 있었네요. 그러면 세 모둠 중에서 고구마를 심은 텃밭이 가장 넓은 모둠은 어느 모둠이었나요? 준기내는 3분의 1, 연수내는 3분의 2, 슬기내는 4분의 3이었다 라는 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슬기내 같은 경우는 12분의 9로 적을 수가 있고요. 연수내 같은 경우는 12분의 8로 적을 수가 있고, 준기내는 3분의 1이었는데 제일 먼저 연수랑 준기내를 비교했을 때 준기보다 연수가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었으니까 이 친구 적을 수가 있었겠죠. 그 다음에 슬기랑 연수 같은 경우는 분모 4와 3을 12와 12로 고쳐서 비교를 해보니까 아, 슬기가 연수내보다 조금 더 크구나 라는 걸 알아서 가장 넓은 모둠은 슬기네 모둠이었다라고 알 수가 있었네요. 교과서 73쪽의 2번 문제입니다. 분모를 같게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그림을 이용해서 같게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3분의 2를 한번 표시를 해보자면 이만큼의 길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 여기 굵은 점선을 보면은 3분의 2만큼을 표시할 수가 있고요. 얇은 점선을 보면은 0부터 1까지를 12등분했기 때문에 12분의 몇으로 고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얇은 점선을 보자면 8칸이 색칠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2분의 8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다음 4분의 3 같은 경우는 굵은 점선을 보도록 할게요. 굵은 점선을 보면 4분의 3은 표시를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이번엔 얇은 점선을 보고 12분의 몇으로 고쳐보려면 12분의 색칠된 칸은 9칸이기 때문에 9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네요. 그럼 이번에는 3분의 2와 4분의 3의 분모와 분자에 각각 같은 수를 곱해서 분모를 같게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3분의 2를 같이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2라는 분수를 분모를 12로 바꾸려면 3에다가는 4를 곱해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려면 분모랑 분자에 같은 수를 곱해줘야 되기 때문에 분모에 4를 곱했으면 분자에도 4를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12분의 몇 이라고 구하려면 2 곱하기 4 해줘서 12분의 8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고요. 똑같아요. 4분의 3도 한번 고쳐보도록 할 건데 분모를 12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4에다가 곱하기 3을 해주면 되고요. 분모 분자의 같은 수로 곱해야 되기 때문에 3 곱하기 3을 해줘서 12분의 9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엔 73쪽의 약속입니다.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한다 라는 걸 통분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통분한 분모, 통분을 해서 똑같은 숫자, 똑같은 분모를 가지게 되는 걸 공통분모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즉, 밑에 6분의 5와 9분의 4를 통분을 하게 되면요. 6과 9를 같게 만들어줘서 공통분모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18로 공통분모를 만들고요. 그럼 18을 만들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각각 어떤 것들을 곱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고 분자도 고쳐주게 되면은 결국 18분의 15, 그 다음 18분의 8로 통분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73쪽에 3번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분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여서 8분의 5와 10분의 7을 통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공통분모를 두 분모의 곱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8과 10을 곱해줘서 공통분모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8분의 5를 몇 분의 50으로 고치려면은 두 분모의 곱을 해야 되는 거니까 네모칸 안에는 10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8 곱하기 10을 해주면 80분의 50이 되는 겁니다. 이 방법으로 10분의 7도 한번 고쳐보도록 할게요. 10 곱하기 네모 해야 되는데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한다 그랬기 때문에 10에다가는 8을 곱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80분의 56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요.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여 8분의 5와 10분의 7을 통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8과 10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봐야 되는데요. 선생님은 여러 수의 곱으로 각각 나타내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을 2 곱하기 2 곱하기 2, 그리고 10을 2 곱하기 5로 나타내어서 두 수의 최소 공배수는 최대 공약수인 2 곱하기 그 다음 겹치지 않는 모든 종류의 수를 곱해주면 됐었죠. 2 곱하기 2 곱하기 5 해줘서 최대 공약수를 구해봤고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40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8분의 5 그리고 10분의 7을 40분의 몇으로 한번 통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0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8분의 5부터 차근차근 해보도록 할게요. 8에다가 어떤 숫자를 곱하면 40이 된다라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네모칸 안에는 5가 된다라는 걸 알고 있겠죠? 그러면 분모와 분자에는 같은 수를 곱해줘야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 있으니까 분자에도 5를 곱해서 40분의 25다 라고 구할 수가 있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10분의 7을 40분의 네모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0 곱하기 네모 하면 40이 돼야 되기 때문에 네모에는 4가 들어가고요. 분모와 분자에는 같은 숫자가 곱해져야 되기 때문에 분자에도 4를 곱해서 결국 40분의 28이다 라고 통분할 수가 있겠네요. 다음 두 방법을 비교하여서 각각 어떤 점이 좋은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연습했는 거는요, 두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는 것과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는 것, 두 가지 방법이었는데요. 분모의 크기가 작을 때는요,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해주면 좋고요. 분모가 클 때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는 게 조금 더 쉬워진다라는 걸 기억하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통분하고 문제를 해결할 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을 통분한다고 한다. 통분한 분모를 공통분모라고 하고요. 분모가 작을 때는요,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해주면 좋고, 분모가 클 때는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걸 오늘 배웠습니다. 그럼 오늘의 과제입니다. 수학 익힘책 48쪽, 49쪽을 풀어보고요. 다음에 암호문을 완성해 보도록 하세요. 수익의 답을 글자로 바꿔서 문제칸에 적어보고 사용하지 않는 글자들은 힌트칸에 적어봅니다. 문제랑 힌트를 보고 넌센스 퀴즈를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수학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